파란 하늘 맴도는 비둘기 날개처럼.
안녕하십니까. 남서방 약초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그 옛날부터 우리 주변에 가장 흔한 우리 전통의 열매 대추를 알아볼까 합니다. 대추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유럽, 아시아 전 지역에 분포하고 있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전통 과일로 각종 경조사 행사 때 많이 쓰이는 과일이기도 하지만 전통의 약재, 약차로도 많이 이용하기도 하지요. 또한 벼락 맞은 대추나무는 벽조목이라 하고 벽조목으로 도장을 만들어 지니고 다니면 행운이 찾아온다 하고 잡기를 물리친다 합니다. 물론 각자 믿거나 말거나 이지만 한 가지 확실한 진실은 일반 대추나무는 물 위에 뜨지만 벼락 맞은 대추나무는 물속에 잠기는 것은 확실합니다. 한방에서는 대추 열매를 대조라 하여 여러가지 약재로 이용하고 있지요. 대추는 달고 따뜻한 성질을 지니고 있어 몸이 차거나 허약한 체질에 아주 좋은 약재이지요. 항암, 면역력 강화, 노화 예방, 혈관 건강, 간 기능 개선, 불면증 개선, 빈혈 개선 등 동의 보감에서는 위장 강화와 늙지 않는 효능이 있다 하여 그 옛날부터 좋은 약재로 이용하였다 합니다. 남서방 약초 방송은 우리 주변 구석구석에 있는 이름 모를 잡풀 하나하나를 약초로 알려주고 이용하는 방법을 알리는 방송입니다. 대추 열매의 일반적인 효능으로는 탄수화물과 단백질, 필수 미네랄 성분을 많이 함유하고 있어 체력 회복과 에너지를 제공하고 스트레스를 완화시켜 시키고 신경을 진정시켜 불면증과 스트레스 완화, 소화를 촉진하는 작용, 면역력 강화, 뼈를 건강하게 하고 피부 건강, 통풍 및 염증 완화 작용을 한다 합니다.
그리고 대추나무는 씨, 나무, 뿌리, 잎 각각의 효능이 있어 대추 씨는 종기, 급성 인후궤양, 복통 사기를 치료하고 대추나무 뿌리는 관절통, 위통, 진통 효능과 토혈, 혈변, 월견, 불순, 풍진 등을 치료한다 하고 대추나무 껍질은 수렵, 거담, 진해, 이질, 장염, 만성기관지염, 시력장애, 화상, 외상출혈 등을 치료하고 대추 잎은 고혈압, 혈압 강하, 유행성 발열, 땀띠 등을 치료한다 합니다. 대추나무는 진짜 버릴 것이 하나도 없는 진짜 약나무입니다. 남서방 약초 이야기를 꾸준히 구독하시면 나 자신의 건강뿐만 아니라 가족, 이웃의 건강까지 지켜갈 수 있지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이상입니다.
파란 하늘.